우리는 무심결에 플라스틱을 사용합니다. 저렴하고 간편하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환경이 걱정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나름의 방식으로 분리배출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충분히 노력했던 것일까요?
저희는 하루에 80톤에서 100톤 정도가 반입이 되고 있고요. 재활용은 하고 있지만 아직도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페트병 속에 내용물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것도 있고 라벨도 그대로 있는 것도 상당히 많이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 재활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물은 그 자체로 자연이죠. 물을 담은 PET는 우리가 안 쓸 수 없는 경제적인 포장지이지만 적절한 방법으로 배출되지 않으면 환경오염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과는 달리 PET 자체가 환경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보긴 어려워요. 오히려 재활용률이 높다는 점으로 인해 현 단계에서 장점이 많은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원은 예전부터 100% 투명 PET로 운영하여 재활용률을 높이고 끊임없는 경량화를 진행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플라스틱 사용을 개선해가는 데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제품의 선순환 구조를 연구하고 실천하는 것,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쉽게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고민하는 것 역시 기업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원샘물 역시 제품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그 재활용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하는데요. 라벨프리 샘물 역시 그 치열한 고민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PET를 재활용한 업사이클링 활동과 다양한 친환경 마케팅으로 동원샘물만의 친환경 모토인 지구를 살리는 작은 실천을 몸소 실천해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PET 소재의 재활용률을 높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플라스틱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형태로 변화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EV6에는 PET 소재를 재활용하여 차량 내장 소재에 적용하였습니다.
EV6에 PET 소재를 적용하는 것은 상품적인 부분인데요. 고객분들께서 EV6를 고려하고 그리고 상담하고 구매를 결정하시는 그런 과정 속에서도 선순환 구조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많은 PET병들이 라벨로 인해서 재활용률이 떨어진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요. 좋은 기회가 돼서 동원 F&B와 라벨을 제거한 labelless 생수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약 30만 병을 제작해서 기아의 지점과 대리점에 배포를 했고요. 어떻게 보면 기아의 고객분들이 드시는 이 물 한 병 한 병이 다시 재활용이 돼서 EV6 소재에 적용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해야죠.
사용자에게만 책임을 전가할 수는 없습니다. 기업도 함께 생각하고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플라스틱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미래는 분명히 올 겁니다. 그 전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해봐야죠.
우리가 운동회를 하면 이어달리기를 하잖아요. 이 이어달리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톤 터치를 할 때 바톤을 넘겨주는 사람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속 가능한 환경에 있어서 바톤을 쥐고 있는 건 지금 우리 세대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 환경을 다음 세대에게 잘 넘겨주는 것이 우리 세대의 역할이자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잊었던 가치를 되찾을 수 있도록 내일을 넘어 다음을 잇는 모두의 책임.